네. 자,
다음 페이지요?
네. 자, 여기가 집이 있고요. 여기가 지금 집이 있고, 여기가 공원이 있습니다. 공원이 있는데, 자, 갈 때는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 데는 사 킬로미터, 이쪽으로 사 킬로미터 per hour로 갔고요. 자, 되돌아올 때는, 어, 걸으면서, 어, 사 킬로미터까지 걸으면서 시속 삼 킬로미터 걷는 것보다 이십 분 빨리, 무슨 말이야 이거?
조용히 조용히
자, 걸으면 시속 삼 킬로미터 걷는 것보다 이십 분 빨리 도착한다라고 되어 있네요. 그쵸? 예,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쪽으로 만약에 삼 킬로미터로 갔다면, 삼 킬로미터 per hour로 갔다면 이십 분, 얘가, 그쵸? 이십 분 빨리 도착한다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시간에서, 자, 갈 때 삼 킬로미터로 가는 시간, 삼 킬로미터 per hour로 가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거죠. 그쵸? 언제보다? 사 킬로미터 per hour로 가는 시간보다 얘가 더 많이 걸리는 거예요. 시간이. 그쵸? 그러면 이 시간에서 얘를 빼주면 우리가 이십 분이 되는 거죠. 그쵸? 근데 우린 시속이 다 뭐로 써줬어요? 시, 시간으로 단위로 써줬죠. 그쵸? 그러면 이십 분도 시간의 단위로 쓰면 몇 분의 몇? 육십 분의 이십, 이게 시간이죠. 그쵸? 그래서 삼분의 일 시간이 되는 거죠. 삼분의 일 시간. 자, 그러면 우리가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고요. 갈 때의 시간이라는 것은, 시간이라는 것은 뭐예요? 속력분의 거리. 자, 근데 우리가 모르는 건 집에서부터 공원까지의 거리를 x라고 놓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거리, 어, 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x 했더니 삼분의 일이 됐다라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다 모든 항에 뭘 곱하면 돼? 십이 곱하고 십이 곱하고 여기다 십이 곱하면, 어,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가 사가 되네요. x는 사 킬로미터가 되나요?